샬롬, 반갑습니다. 오늘 새벽 주신 말씀은 전도서 8장 10절로 15절까지입니다. 읽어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후에 내가 본즉 악인들은 장사 지낸 바 되어 거룩한 곳을 떠나 그들이 그렇게 행한 성읍 안에서 잊어버린 바 되었으니 이것도 헛되도다. 악한 일에 관한 징벌이 속히 실행되지 아니하므로 인생들이 악을 행하는 데 마음이 담대하도다. 죄인은 100번이나 악을 행하고도 장수하거니와 또한 내가 아노니 하나님을 경외하여 그를 경외하는 자들은 잘 될 것이요 악인은 잘 되지 못하며 장수하지 못하고 그날의 그림자와 같으리니 이는 하나님을 경외하지 아니함이라. 세상에서 행하지는 헛된 일이 있나니 곧 악인들의 행위를 따라 벌을 받는 의인들이 있고 의인들의 행위를 따라 상을 받는 악인들이 있다는 것이라. 내가 이르노니 이것도 헛되도다. 이에 내가 희락을 찬양하노니 이는 사람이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해 아래에는 없음이라. 하나님이 사람을 해 아래서 살게 하신 날 동안 수고하는 일 중에 그러한 일이 그와 함께 있을 것이라. 아멘. 오늘은 제목이 어떻게 주셨냐면요, 모순된 현실이다. 우리의 삶이 모순된 게 너무 많죠. 나의 삶도 모순된 게 많고 나의 언어도 모순된 게 많고 이 땅의 모든 것이 모순된 게 너무 많다. 알면 알수록 깨달으면 깨달을수록 모순된 것이 이 땅의 삶이다. 그냥 그렇다는 걸 인정하고 접어들어가고 살면 조금은 이해가 되고 조금은 낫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집니다. 왜냐하면 하나도 모순되지 아니하신 하나님이 보고 계시고 앞으로 우리가 그분 앞에 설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보면은 악한 일에 관한 징벌이 속히 실행되지 아니하므로 11절에 악을 행하는 자를 담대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모르면 담대합니다. 하나님을 향하여 사태질도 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욕을 하기도 하고 하나님이 어딨냐 내 주먹을 믿으라고 하기도 하고 별 말을 다 우리가 듣고 살지요. 그래서 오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분명하게 못 박는 것이 악인은 잘되지 못하며 장수하지 못하고 그날의 그림자와 같은데 이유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기 때문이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가장 모순된 것이 오늘 14절에서 주신 말씀이에요. 세상에서 행해지는 헛된 일이 있나니 악인들의 행위를 따라 벌을 받는 의인이 있고 의인들의 행위를 따라 상을 받는 악인이 있다. 어떻게 하겠어요? 우리가 한 배에 타고 있으면 그럴 수 있어요.
한 배에 타고 있으면. 소돔성이 멸망할 때 하나님이 롯의 가족을 구원하여 주시죠. 그렇게 구원하여 주시는 이도 있지만 그 안에 아브라함의 기도가 없었다면 그냥 같이 폭 멸망할 수도 있었지 않겠어요? 왜? 악인들의 벌을 따라서 같이. 그런데 가끔은 의인들의 상을 받는 곳에서 같이 하나님이 상을 받는 악인들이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이 땅의 한계고 이 땅의 삶입니다. 그것이 이 땅에서 오로지 재판관이신 하나님이 아니신 이 땅의 분별은 그럴 수밖에 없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은 악인들을 향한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 오래 기다리심 때문에 그렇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은 장수하는 의인들, 세상에 잘 되는 의인들을 향해서 부러워하지 말아야 되는 것을 하나님이 성경 곳곳에서 말씀해 주시고 있죠. 제가 오늘 이 말씀을 들어서 어디 말씀 생각나냐면 시편 말씀 생각났어요. 지금 몇 장 몇 절인가 내가 지금 찾아봐야 알겠는데 시편 말씀에 이 말씀이 분명히 확실히 있어요. 어떤 말씀이냐면 내가 악인들이 잘 먹고 잘 살고 죽을 때도 잘 죽는 걸 보고 내가 너무너무 화가 났는데 깜짝 놀란 것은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여서야 내가 비로소 알았다. 하나님 앞에 서는 날은 정확합니다. 하나님 앞에 서는 날은 우리가 거기서 거짓말할 수 없고 가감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예수 그리스도의 아름다운 신부로, 교회의 머리가 되신 그리스도의 아름다운 신부로 오늘도 단장하고 오늘도 하나님께 그렇게 달려가기를 원하셔서 오늘 이 말씀을 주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보고 분노하지 아니하고 이 세상을 보고 아파하지 아니하고 악인들이 날치는, 악인들이 설치는 이 땅을 보고 부러워하지 아니하고 담대하게 잘 살 수 있는 것은 하나님 나라의 소망, 영원한 것의 소망. 그래서 해 아래서 기뻐할 수 있는 것은 오늘 말씀해 주시는 말씀이 어디 말씀이에요? 15절 말씀. 우리가 해 아래서 진행되어지는 해 아래의 일은 기뻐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고 다만 뭐라고요? 해 아래서 우리가 하나님이 주시는 그 하나님을 찬양하고 이는 사람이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는 것보다 해 아래서 없다. 그러니까 해 아래서는 누리고 누리고 누려봐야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는 것밖에 없다 이거죠. 우리가 이 땅에 발을 딛고 살지만, 이 땅에 우리의 이름을 두고 살지만 하나님 나라의 시민권자인 우리의 삶은 위의 것이 있다는 사실, 위의 것을 바라본다는 사실, 그럴 때 우리가 옥중에서도 기뻐하라고 고백했던 바울처럼 우리가 기뻐하고 나에게 주신 몫을 감사함으로 누리고 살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말만 인생은 나그네라고 하지 말고, 저도 늘 인생은 피크닉이야. 부자는 일주일 호텔에 가서 잘 먹고 잘 놀다 오고, 가난한 나는 텐트 치고 2박 3일 짧죠. <laughs> 이 짧은 것도 하나님 나라에 가면 찬양할 제목인지 몰라요. 2박 3일 맛없는 거 먹고 힘들게, 이 땅의 삶도 이 피크닉과 같다는 삶이라고 우리가 마음속에 적용하고 또 적용하고 본향을 향하여 가는 오늘 우리의 삶을 감사함으로, 넓은 길이 아닐지라도 좁고 협잡할지라도 우리 주님이 나와 함께 하셔서 원수 마귀가 내 앞에 놓은 돌에 내가 넘어질지라도 피를 흘릴지라도 일어나 다시 걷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 올려드리는 나와 함께하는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이 하늘문을 여시고 희락의 영으로 부어주시는 그 은혜로 오늘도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사랑합니다. 이 땅에 내 것은 없습니다. 내 생명까지도 주님의 것입니다. 아버지, 참으로 힘들고 어려운 이 땅의 삶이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오늘도 승리하게 하시고 오늘 주어진 이 한날 앞에 내 앞에 있는 한 사람을 향하여 기도하고 사랑하고 충성하게 하시고 오늘 한날 나를 향해 참소하는 원수마귀를 밟아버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던져버리고 승리할 수 있도록 우리 주님 붙잡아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고 나를 구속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